안녕하세요. <laughs> koreana joo입니다. <laughs> 오늘은 저 토요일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집에 있는 날이라서 아침에 제, 제 여덟 살 먹은 카테리나가 성당에서 지금 첫 영세를 받으려고 교리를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거기도 데려다 주고, 그리고 시장도 갔다 왔는데 에셀룽가라는 슈퍼마, 큰 슈퍼마켓 있어요. 피자에. 이건 피자만 있는 거 아니가 전 이태리에 있는 에셀룽가가 있는데 거기서 처음으로 한국 라면을 발견을 했어요. 짜잔! <laughs> 종류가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기뻐요. 그래서 내일 아마 조카랑 같이 먹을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되면은 뭐 영상도 한번 찍어보지. 어, 라면을 어떻게 생각하나. 근데 이건 이태리 건지 한국 건지 말로는 이제 한국말로 돼 있는데 이제 제가 찾아보질 않아서. 근데, 근데 일단은 기뻐요. 라면을 찾았다는 게 수-, 이태리 슈퍼마켓에서 라면이라는 글자로 적혀 있는, 한국말로 적혀 있는 라면을 찾았다는 그것만 해도 저는 너무너무 기쁩니다. 저는 이태리에 산 지 좀 오래됐잖아요. 이십오 년째가 거의 다 되고 있는데, 어휴, 그렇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오랜 동안 산 사람한테 큰 슈퍼마켓 가가지고 라면 찾는 거 쉽지 않거든요, 진짜로. 그래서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어, 진짜 한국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수-, 에, 이렇게, 어, 라면을 수출하는, 이태리 나라에 수출하는 그런 강대국이 됐구나. <laughs> 그런, 그런 자부심. 너무, 너무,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laughs> 좀 수다가 많네요. 아무래도 <laughs> 집에 있어서 그런지 좀 편안하게 <laughs> 얘기하려고 그런지 좀 수다가 많습니다. 이해 좀 해주세요. 아, 이 주 동안 부동산, 이태리 부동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잖아요, 계속. 근데 저도 알아요. <laughs> 꼭 부동산 영상이 필요 없다는 것을 <laughs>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저는 이제는 제 기록상으로, 그리고 앞으로 한국 분들이 이태리 오셨을 때 불편한 점 그런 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 좀, 좀 도와드리려고 이제 영상을 만들었는데, 아무래도 처음에는 좀 그런 식으로 좀 쉽게 쉽게 들어가다가 점점 가니까 그 소재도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래도 그거를 하려고 합니다. 왜냐면은요, 여지껏 부동산, 이태리 부동산에 대해서 말한 사람이 없잖아요. 전문가가 없잖아요, <laughs> 일단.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전문가이기 위해서, 어, 이제는 그거를 만들려고 그래요. 어렵지만 저 이쁘게 봐주시는 분, 저 좋게 봐주시는 분 정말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에, 그래서 안 되겠다. 부동산만 넣으면 안 되겠다. 그렇게 해서는 진짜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너무 <laughs> 힘드시겠다.
저 말하는 저도 힘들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좀 이태리 어, 오랫동안 살았으니까 저는 굉장히 좀 깊숙이 들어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또 제가 사는 이 지역의 피자에 한국 분들이 별로 없으세요. 아니, 한국 분이 두 분인가 있으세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제 우리도 이제 서로 시간이 안 되니까 만나지도 않고 그냥 저는 그냥 제 일에 깊숙이 파여서 이태리 사람들하고 생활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진짜 마-, 요번에 세바님 그때 영상 보고 저는 너무너무 반가워서, 왜냐 한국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세바님 그때 만났을 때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그래서 한국말 할, 이렇게 할 수 있는 기회도 되고, 이렇게 저, 저라는 사람을 이렇게 밝히는, 밝힐 수 있는 좋은 기회도 된 것 같아서 어, 정, 너무너무 행복하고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세바님한테 이 영상으로 감사하다는 표현 더 드리고 싶고요. 주제가 있, 있잖아요. 말할 수 있는 주제. 근데 오늘 제가 문득 생각난 게 뭐였냐면은요. 어, 소피아랑, 어, 그리고 카테리나랑 같이, 제 딸 둘이랑 같이, 어, 밥 먹고, 지금 시간이 다섯 시 반인데, 여지껏 네 시까지, 네 시 반까지인가 한 시간 전까지는 계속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같이 애들이랑 공부를 하면서 숙제를 이렇게 도와주면서 제가 느낀 게, 아, 왜 애들 교육, 학교, 생활, 왜 이런 거를 얘기를 안 해? 그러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그 이야기로 하려고 이제 영상을 켰습니다. 그냥, 그냥 마음 편하게 그냥 저 여자 수다 떤다 또 <laughs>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고 마음에, 마음 편하게 들어주세요. 제가 소피아랑 카테리나를 둘 다 이제는 학교를 보내면서 정말로, 어, 교육의 차원이 너무너무 틀리다는 거를 진짜 몸으로 뼈로 그냥 알아채고 있어요. 특히 이제는 소피아 같은 경우는 지금 나이로 열한 살이라서 이태리 나이입니다. 열한 살이라서 지금 중학교 일 학년이고요. 카테리나는 여덟 살이라서 국민학교 삼 학년이에요. 제가, 음, 소피아랑 카테리나를 학교를 보내면서 여기 이태리에서 교육 방식이 정말로 틀리구나라는 거를 완전히 몸으로, 어, 체험한 사람이에요. 소피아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이랬어요. 왜냐면은 저는, 어, 국민학교 보내기 전에 알파벳을 띄어야 된다라는 그런, 어, 압박증이 있어가지고 소피아가 어릴 때, 그러니까는 유치원 갈 때 한국어도 막 그렇지만, 한국어 이제는 뭐 기역, 니은 이런 것도 가르쳐 줬지만 알파벳 책을 읽을 줄 알아야, 알아야 된다. 막 그 한국에서 그런 얘기 들었거든요. 좀 알고 들어가야 된다. 그런 것 때문에 저는 그냥 그래도 알면 좋으니까 나쁜 거 아니니까 그래가지고 저는 알파벳을 가르쳐 줬어요. 근데 <laughs> 학교를 딱 들어갔는데 알파벳 띈 애가 저 소피아랑 다른 여자애 한 명이 있더라고요. 왜냐면은 다른 엄마, 걔 여자의 엄마는, 친구의 엄마는 어, 그 엄마가 학교 선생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부모가 선생님이니까 어, 아무래도 좀 더 많이 가르쳐 줬겠죠. 근데 저는 이제 한국식으로 생각을 해서 다른 애들한테 절대적으로 뒤지면 안 된다. 내 딸 소피아는 절대로 뒤지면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막 압박증을 가지고 진짜 매일매일 학교 들어가기 전, 한 일 년 전이죠. 그, 그때부터 매일매일 그냥 열심히 가르쳐 줘서. 그러니까 소피아는 거의 책을 읽, 읽을 줄 알고 이제 학교를 들어간 거예요. 국민학교를. 근데 웬걸? 선생님이 저한테 오히려 한, 하시는 말씀이 소피아가 벌써 다 뛰었기 때문에 다른 애들보다는 너무 진도가 빨라서 학교 생활을 지, 지루워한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 정말로 정말로 굉장히 놀랐어요. 아니, <laughs> 다른 사람들은 정말 이렇게 공부를 안 해? 이태리 애들은 그렇게 공부를 안 해? 정말로 공부를 안 해요. 그래서 제 소피아가 아, 그러니까는 오후 네 시에 이제는 학교가 끝나는데 오전에는 진도가 나간다는 걸로 치고 오후에는 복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숙제도 없어요. 그거를 숙제가 언제 주냐면은 금요일 날 이제 오후 학교, 학교 끝나잖아. 그러면 그때 이제 숙제를 줘가지고 토요일하고 일요일 이제는 숙제를 해서 월요일 날 가게끔. 근데 그 숙제도 학교에서 못한 것들 있잖아요. 되게 간단한 거. 그래서 한, 한 시간? 한, 그러니까 애들이 느려서 한 시간이지, 진짜 천천히 하고 하기 싫은 거 억지로 그래서 한 시간이지, 너무너무 애들 편하게 공부를 가르쳐요. 저 그거 보고 정말로 놀랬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소피아한테 그거 배워가지고 카테리나, 카테리나 제 여덟 살 된 국민학교 다니는 제 딸 있잖아요. 걔는 아예 알파벳도 안 가르치고 그냥 보냈어요. 소피아를 이제 겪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카테리나는 자기가 이제 알아서 학교 가가지고 알파벳도 모르고 학교 들어갔는데 이제 천천히 이제 가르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는 지금 국민학교 삼 학년인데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열심히 합니다. 열심히 하는 것보다는 어, 좋아해요. 재밌어 하고 또 이게 사, 또 애들의 사람은 사람 그런 공부나 뭐 이런 거는 좋아서 해야 되는 거니까 사람마다 틀릴 수 있지만 하여간 아침에는 이렇게 수업 나가는 진도로 하고 오후에는 복습하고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애들이 학교 가는 거를 막 스트레스 갖고 막 이런 거 이게 전혀 없어요. 저 정말 그런 거는 하, 감동받았습니다. 그리고 한 번은 또 제가 진짜 이런 건 진짜 중요한 에피소드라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 한번 소피아가 이제 학교에서 선생님이 숙제를 주셨어요.
숙제 주신 게 뭐냐면은 그때 시를 배우더라고요. 이 시를 배우고 시를 읽어보고, 어? 그것도 뭐 읽어보라는 게 뭐 열 번 읽어 이런 게 아니라 시를 한번 읽어보고 그 다음에 그 시 안에서 마음에 드는 단어나 문장을 가지고, 어? 너가 왜 그 문장에 아니면 그 단어에 마음이 들었는지, 너가 느낀 점이 무엇인지 써봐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숙제를 가지고 온 거예요. 저 정말로 놀랬습니다. 우리, 저는, 저는 이제는 한국에서 학교를 다녔잖아요. 시를 배울 때 시를 외워야 되잖아요. 달달달달달달 외워가지고 학교 가가지고 이제는 그냥 그걸 뭐라 빠빠갈로처럼 계속 말을 해야 되잖아요. 달달달달달. 저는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는데 여기서 선생님이 애들한테 주는, 어, 숙제가 네가 보고 시를 읽어보고 너가 좋아하는 문장에 너의 감정을 넣어서 써라. 어우, 저 정말 놀랬어요. 그걸 보고 어떻게 제가 도와줄 수가 없더라고요. 왜 달달달달 외우는 거면은 애들 그냥 열, 열 번, 막 스무 번 읽으라 그러고 막 이렇게 도와줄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 아이의 감정을 쓰라는 거는 제가 어떻게 그걸 도와줘요. 어우, 제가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정말 놀, 놀란 적이 있어요. 저 그거 보고 와, 이태리 진짜 애들 교육 방법 너무 마음에 든다. 진짜 그때 당시 그 한번 진짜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리고 다른 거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 게 차이점을 딱 이렇게 봤을 때 한국 시, 시스템하고 이, 이태리 시스템하고 하, 차이점을 봤을 때 에, 시험 있잖아요. 한국은 뭐 중간고사, 뭐 기말고사 해가지고 막 합쳐가지고 애들 막 시험 기간이 있어가지고 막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여기는 그렇지 않아요. 여기는 과목, 과목, 과목마다 조금씩 진도를 나간 다음에 선생님이 뭐 쪽지 시험 같은 거 보세요. 그리고 쪽지 시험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애들이 어, 못하는, 그러니까 시험 결과가 잘 나오지 않은 애들 있잖아요. 걔네들을 불러가지고 interrogazione를 해요. 근데 그 interrogazione가 애들이 자기가 아는 거, 자기가 공부한 거 그 내용을 술술술술 이야기하는 거예요. 거의 스토리 얘기하듯이 자기 그, 그 이야기를 자기가, 자기가 소화를 해서 이렇게 말로 뱉는 거예요. 아, 이렇게 뭐 옛날에 뭐 이런 일이 있었는데요. 뭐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저는 그거 보고 아우, 저는 정말로 마음에 들어요. 그런 거. 왜냐면은 저는 이제 카테리나는 아직 어리니까 그런 것까지는 아직 가지 않았지만 소피아 같은 경우는 지금 중학교 일 학년인데 지금 역사를 배워요. 역사를 배우는데 역사를 공부를 이제는 그것도 역사를 이렇게 공부를 할 때 걔도 많이 읽지요. 읽고 막, 막 비디오도 보고 막 이러죠. 근데 제가 소피아한테 너 공부했니? 그러면은 어, 엄마 공부했어. 그러면은 어, 엄마 좀한테 얘기 좀 할래? 그러면은 <laughs> 저한테 이야기하듯이 저한테 무슨 선생님이 돼가지고 막 설명을 하듯이 저한테 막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저는 또 그거를 들을 때 너무너무 이쁘고 기특해요. 왜냐면은 완전히 자기가 소화를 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데, 와, 저는 <laughs> 이런 부분은 정말 이태리, 그러니까 저는 이태리에 사니까 또 이, 이 지역에 사니까 저는 저의, 제가 본 장점만 이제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또 다른 곳에는 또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진짜 마음에 듭니다.